기도훈련 체험담. 영성학교를 처음 알게 된 건 엄마를 통해서였다. 2018년에서 2019년 즈음인가 엄마가 외삼촌을 따라 시골에 있는 교회에 다녀왔는데 기도를 하던 중 환상을 보셨다고 하셨다. 그 교회 목사님이 이사야서 말씀처럼 숯불에 입술을 대서 입가가 빨갛다고 얘기하셨다. 1년 반 정도 지나서 나도 그 교회에 나가게 될 줄은 당시에는 몰랐다. 그 이듬해에도 엄마가 외삼촌 집에서 기도 모임을 하는데 그곳 기도가 다르다고 하셨다. 기도를 할 때 아주 간절하게 온 호흡을 다해 하나님을 부른다고 하기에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그 배경에 관계없이 당신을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주신다는 것을 나는 막연히 믿고 있던 터라 괜찮은 곳 같다고 혼자 잘 다니라고 얘기해 주었다. 2019년 상반기에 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집에서 백수로 지내고 있었다. 대학에 다니며 넉넉지 않은 가정 형편에 장학금을 타고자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는 것에 몰두하였다. 덕택에 잔병치레를 꽤나 하였고 늘 불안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품고 살았는데 시험기간 때 처음으로 단어가 머리에 떠다니기 시작했다. 이후 심할 때는 지시형의 단어가 머릿속을 부유했고 그에 따라 움직였다. 지금 생각하면 조종당한 것이다. 면역도 약한 터라 스트레스를 받으면 쉽게 치아가 부식되었다. 신경치료를 종종 했고 이미 신경치료를 한 치아의 경우 뿌리가 잇몸뼈와 함께 녹아서 입안에 고름이 많았다. 뼈 이식 수술도 여러 차례 받았다.
마음도 몸도 이대로는 버티기가 힘들어서 집 근방 기도원에 가서 사는 게 참 힘들다고 잠깐씩 기도를 드렸다. 다행히 몇 주 지나지 않아 지인을 통해 학교에서 직장을 구하게 되었고 마침 외삼촌 집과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곧 삼촌과 숙모가 일용할 양식과 생필품을 한가득 들고서 집들이를 오시더니 기도를 배워보겠냐고 권하셨다. 당시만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으로 진실의 실마리가 보이면 2단, 3단 가리지 않았다. 20살 무렵에 소위 이단 종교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지만 그곳에서의 신앙생활이 순탄치 않았던 관계로 그곳을 떠나왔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도 점차 옅어지고 신앙을 갖는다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했다. 하지만 어릴 적부터 엄마가 임사체험과 자신의 유년기에 만났던 하나님을 얘기해주곤 하셔서 그분은 미지의 궁극적인 존재였고 다시 만나 경험하고픈 분이셨다. 여하튼 이후 삼촌 내외와 함께 거의 매주 영성학교에 가게 되었다. 삼촌께서 내 속사정을 들으시고는 내가 아프다는 얘기도 목사님께 전해주셨다. 덕택에 2019년 11월부터 일요일 축출기도 시간대마다 앞에서 목사님과 코치님들께 기도를 받았다. 이듬해부터 입안의 고름들이 모두 사라졌고 강박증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많이 옅어지기 시작했고 요새는 없어졌다. 영성학교에 오면 병이 낫는 게 가장 쉬운 일이라던데 내 경험을 돌아보면 그것은 사실인 것 같다. 내 경우 육체의 질병은 몇 개월 되지 않아 곧 사라졌다. 그러나 기도를 할 때 졸리거나 생각이 끝없이 몰아치거나 하여 집중이 되지 않고 기도 밖의 삶에서 생활의 습관이나 태도가 바뀌는 건 그에 비해 많이 늦었다. 아직도 시작 단계이지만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다음과 같다. 강박적인 이미지는 어느새 머릿속에서 사라졌지만 그 이미지를 따르던 내 행위와 습관에서 벗어나서 행동할 수 있는 자유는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 난 하나님이 날 바꿔주신다는 걸 열심히 앉아서 기도만 하면 뾰룡 하고 어느 순간 바뀌어 있는 곳으로 이해했다. 그것이 아니었다. 지금의 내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내가 원하고 바라서 내 선택의 결과로 만들어진 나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경건하지 못한 생각이 탐욕과 절망덩어리인 내 마음에서 비롯되었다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께 어떡해요 하고 매달리고 바꾸어 달라고 요청하는 게 의지를 발현하는 단초였다. 여태까지 내 삶 전부 잘못했어요. 바뀌고 싶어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라고 기도하라는 목사님의 가르침을 최근에야 깨닫고 있다.
내가 이 말을 깨닫지 못한 이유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라는 것과 여태껏 스스로에게 하나님을 앞에 두고 정직해 본 적이 없어서란 걸 이제야 조금 알았다. 그 외에도 영성학교에 와서 변화된 점을 꼽자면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신다는 걸 체험하게 된 것이다. 이후부터 읽을 때마다 다르게 다가오는 성경 구절도 생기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족적이 일관되게 읽히기 시작했다. 예전엔 하나님이 이상하고 아주 많이 나쁠 때도 있고 평생 가도 이해 못할 분이셨지만 이제는 작은 이의 신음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과 행하신 모든 일에 선한 의도가 깃들어 있음을 보게 되었다. 주님이 선하신 분이란 사실이 믿어지니 그분께 맡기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시작되었다. 매 순간 불안에 휘청거리던 마음이 견딜만해졌고 세상 살기가 한결 편해졌다. 미래를 모르는 채로 놔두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길 기다리는 것이 가능해졌다. 외려 마음을 졸이는 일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라는 것을 이제는 체험으로 안다. 마음 졸이는 게 습관이 된 다른 사람들에게도 말해주고 싶다. 그러지 않아도 괜찮다고. 아니, 그러지 마시라고. 아직 마냥 행복하기만 하지는 않지만 내가 왜 사는 거지? 하며 울적해하던 모습이 바보같이 느껴진다. 이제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예수 피를 외치며 악한 영을 쫓아내라는 코칭이 마음에 새겨져 있다. 사소한 경험을 통해서도 이제껏 보지 못했던 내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안전한 분인 것을 믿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왕따를 오랜 기간 당해와서 항상 내가 피해자라고 생각하며 어딜 가나 소외감을 많이 느껴왔다. 물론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다른 사람에게도 나 자신에게도 내 감정을 잘 숨겨왔다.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한 성경 구절을 읽고 기도 마지막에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무심결에 날 왕따시킨 사람들을 용서한다고 중얼거려 보니 내가 왕따를 당할까봐 외면해온 내 친구였던 사람들도 줄줄이 생각났다. 난 항상 피해자였는데 가해자였던 경험들도 생각났다. 이런 식으로 인생의 질곡을 하나님께서 하나씩 다뤄주시는 걸 경험하고 있다. 누가 양심이 사랑으로부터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아는가? 라는 말이 있다. 안전한 하나님 안에서 내면의 성냥불 하나가 칙 하고 타오르기 시작했다.
마지막으로 이전에 내 기도 테이블을 받아주셨던 외삼촌과 곁에 있어주시는 코치님께 참 감사하다고 지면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다. 말귀도 잘 못 알아먹고 잠수를 많이 타서 힘드셨을 것이다. 판단하지 않는 사랑과 존중으로 정죄함 없이 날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덕분에 신뢰하며 내면을 보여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수용할 내 모습과 바뀌어 나갈 것을 구분하게 되었다.